안녕하세요. 소리예요. 저하고 제 구독자 여러분, 저하고 카톡하고 싶으면 밑에 링크를 봐주세요. <laughs> 왜 만들게 됐냐면 저희 친구 미니천사라고 있는데 미니천사가 카톡 링크를 만들라고 했어요. 카톡 링크를 만들어서 같이 구독자 여러분하고 카톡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, 그래서 미니천사가 저는 원래 안 하려는 계획인데 하라고 해가지고 카톡 링크를 밑에 보시면 제가 이 영상 끝나고 바로 밑에다가 댓글 칸에다가 카톡 링크를 달아놓을 건데요. 꼭 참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. 밑에 링크도 있고 댓글 링크도 있으니까 재밌게 참여해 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소리어트에서 소리였습니다. 안녕. 아, 맞다. 이 말 안 했다. 자, 제가 영상 올리고 한 1분, 5분인가 정도에 뒤에 잠수님이 댓글을 다셨어요. 그 리구였나? 리구 아니면 소구라고 하라는데, 그 댓글 나중에 조금 더 보고 제가 그게 좋은 것 같으면 소구 아니면 리구로 제가 둘에서 결정해가지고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지금까지 소리유튜브의 소리였습니다. 뿌잉.